좋은 것 같아. 봇 힘 주는데 누누가 진짜 좋아가지고. 난 참 근데 낮에 게임이 안 되는 것 같아. 새벽에 게임 잘 되고. 왜 그렇지? 야행성인가? 약간 그게 있어. 근데 나는 어렸을 때부터 원래 좀 새벽을 좋아해가지고. 히키코모리? 사실 히키코모리까지 뜨네 이거. 어? 그러니까 뱅기 선수가 보시네? 오, 오케이. 평타 터졌다. 야, 헬퍼다! 아, 야, 헬퍼다! 아, 다 뗐는데, 이거? 지크스 헬퍼인데, 이거? 지크스 제가 봐봐요. 제가 그랩할 때 무조건 바로 2던입니다. 2던집니다. 봐봐요. 내가 헬퍼 증거 보여준다. 바로 2던지다. 지크스가 나한테 Q 던지면은. 이게 헬퍼입니다. 저게 헬퍼예요.
First Blood.
아, 헬퍼 졸라 쉽네. 아, 어차피 스킬해도 그거 안 죽을 거 아니야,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죽어. 형님, 랜턴! 아, 죽나? 으아! 하, 다행이야.
걔도 no spell. 룰루. 어? 쟤 왜 헬퍼인데 저거 걸리냐? 어, 뭐냐? 얘 갑자기 왜 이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얘 갑자기 왜 다 걸리냐, 스킬? 아까 헬퍼였는데? 갑자기 프로그램 이상해졌나 본데? 쟤 왜 E를 걸렸지? 헬퍼였으면 저거 E 던졌으면은 딱 그거 된 건데? 아까 진짜 딱 헬퍼 각이었는데? 왜 갑자기 왜 저러지? 갑자기 내 방풀하다가 어? 개인팟 방풀 <gasps> 어떻게 알았지? 부들부들부들부들 이러면서 막 헬퍼 껐나? 아, 근데 저거 헬퍼 맞아요. 아까 100% 헬퍼였어 그거. 그 반응 속도는 진짜 헬퍼밖에 될 수밖에 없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탑서클 좋아요. 아, 달달해요. 좋아요. 뱅기가 게임 덜어주고요. 징크스가 잘하는 걸 수도 있다고? 아니야, 진짜. 너 징크스지? 너 징크스지 지금. 너 강 징크스가 잘한 걸 수도. 너 징크스지? 허, 얘 말하는 거 보소. 딱 잡혔어 이거. 아, 이거 개인팟 감독반 수사반. 아, 또 이거 하나 또 하면 또 잡았네 이거. 너 징크스지 지금. 또 이거 메꿀라고 지금 그러는 거지 너. 아, 딱 각 나오는데 이거 지금. 어?
곧 돌아온다는 걸 명심해라.
헬퍼에 이런 지능도 있었나? 어? 아, 패시브 때문에 그렇다고? 어, 맞네. 940 나르테레 가자. 빠라밤드와위야 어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달달합니다, 게임! 달달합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이구, 룰루야 보라색 만났죠? 아유, 그랬죠? 아이고, 보라색 그렇게 만났어? 아유. 아, 게임 좋습니다. 치즈 누나! 어쩐 일로, 오랜만, 진짜 오랜만 오시네. 치즈 누나 카톡도 씹으시더니.
잠시 다른 일을 처리하고 오마.
오! 나 이제 방송 안 올라고. 아, 방송을 아예 안 본다는 건지 아니면 제 방송을 아예 안 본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치즈 누나 감사합니다. 400개. 누나 감사합니다. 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지 이 아련함은? 마지막? 마지막? 오, 헤어지기 싫어요 누나. 아, 아프리카 이제 안 오실 것 같다고? 근데 왜 카톡은 씹었어요 누나? 제가 4월 26일 날에 카톡 보냈는데 카톡은 씹었어요 누나. 카톡도 씹으실 겁니까? 아 그냥 나는 얘기했잖아. 나 사람이 좋아가지고 그냥 카톡만 하는 것도 재밌는데, 누나가 카톡을 씹더라고. 그래가지고 이 누나가 나 싫어하나? 내가 조금 많이 들이댔나? 아, 누나 바쁜데 괜히 건드렸다 이런 생각 들었는데. 누나 안녕. 오늘 감사합니다. 400개. 오늘 인파시 또 많이 안 터졌는데 누님이 또 400개로 또 이렇게 힘써 주시 해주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YY 가신다고? <laughs> 치즈 누나 YY 가신다고? 와, 그러면 진짜 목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와, 개소름인데 그럼 진짜. 아, 그래도 누나가 나 생각해가지고 400개 주러 온 거는 참 진짜 고맙다. 진짜 나를 안 잊었다는 거 아니에요? 내 방송 안 보러 와도. 칼리가 겁나 산만하네요. 좋다는 거지. 싱싱하고. 저 뭐 형님 저. 잣됐다. 잠깐만요. 앙. 아.
아, YYTV가 우리나라에 이렇게 착륙하는 거예요? 중국인데 한국처럼? 뭔 소리지? 아, 자, 게임 집중하고 끝나고 해야겠다. 뭐 그때 돼봐야지 알 것 같아, 나도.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진짜 근데 인성이라는 단어를 예원 때문에 점점 많아진 것 같아. 예원이 인성이라는 단어를 조금 많이 뿌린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프리카 지금 엄청 평화롭다고? 나 열심히 해야지 진짜. 인파시도 열심히 해야지. 한 자리 해야지.
함께하게 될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썰 뭐야 이거? 오픈이야 뭐야?
불쌍한 길 잃은 영혼들.
이거 먹겠지? 안 먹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도 이미 끝났는데 근데 top은 안 건드는 게 가장 좋아요 지금. 건들 게 없어요 top은. 뭐 계속 빨고 뱉고 빨고 뱉고 부메랑 던지고 빼고 부메랑 던지고 빼고 이게 끝인데 쟤네들은.
이제 인파시가 열심히 해야지. 엉! 잡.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조카 잘하는 척하네? 몇 숟가락 해본 솜씨요.
어서 가자.
아,
내가 미쳤다고. 불쌍한 길이는 영혼.
이것도 40 몇 초고. 빨리 게임 끝내야겠다 이거. 혹시 모르니까 이거 게임 조금 좀 그러니까 봇이 그냥 터져버려가지고 편하게 이겼다. 정글이랑. 시청자에서 원래 이러자고요? 그럼. 아, 게임 잘 돼가지고 오늘 달달합니다. 오늘 벵가 상대로 아주 잘하고 있어가지고. 골드카드. 뭐야, 갑자기 시청자분 다 어디 갔어? 확 나가네. 뭐야? 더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고통의 잔소리가 듣기 좋군.
너 이거 안 타는 게 좋아 보였는데.
누구의 영혼을 잡아줄까?
가자. 게임도 뭐 부상. 아, 좀 먹혔네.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고뇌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
난 약간 그게 있는 것 같아. 그 뭐지? 이제 그 아프리카 TV라는 그 시스템이 뭔가 그 막 예능 프로그램처럼 막 이렇게 팀을 짜가지고 했던 게 아니라 이제는 진짜 개인 방송이다 보니까 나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아프리카 TV의 그거잖아요. 아프리카 TV의 뜻이 그거잖아요. 약간 그 개인 방송을 해가지고 자기의 개인 발산 뭐 이런 걸 보여주는 그런 방송인데, 뭔가 그 아프리카 TV를 보면은 약간 지식도 그게 약간 그게 있었어. 뭐라 말을 못하겠다. 내가 뭐 주제가 돼야지.
적을 처치.
죄송합니다. 안 까볼게요.
전장의
다음 파트요. 그래요? 다음 파트로 넘어갑니다. 개인팟 다음 팟 콤보. 아, 장난이고. 형 어서와요. 야릇한 시간에. 저 영정이라고요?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
아, 맞다. 형 킥비 드릴게요. 뭐 홍보하면 안 되지. 개인팟 다음 팟으로 옮기셈? 저
어서 가자.
안 줘도 돼요? 아, 왜? 그래요? 근데 그거 모자르지 않아요, 형? 괜찮나? 형 그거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제가 드릴게요. 그때 못 드리고 가가지고.
불쌍한 길 잃은 영혼들.
제가 다음 팟으로 가. 나 다음 팟으로 안 갈 거야. 나 아프리카 계속 할 거야. 지금 여기서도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다른 데 옮기면 또 먹고 살기 죽어. 힘들어요. 나 진짜 죽어. 아, 진짜 진지하게. 나 진짜 여기 개인팟 여기 방송 여기 아니면 제가 뭐 먹고 삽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받고 살지. 여러분들 관심 없으면 내가 뭐 먹고 삽니까? 여러분들. 제 주제를 알고 있는데 어디로 이동합니까 지금?
개인팟 방송 보면 무조건 본방이라고? 너 나중에 내가 중계방 생기면 너는 그때 피눈물을 흘릴 거다, 진짜로. 형. 끝났다.